와, 숨 막혔어. 이거 뭐야, 와! 씨, 와! 와, 씨! 와! 와! 호러. 안녕하세요, 큐글이에요. 호러메이즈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네, 바보같이 <laughs> 입장권을 예약을 했거든요. 여섯 시에. 어우, 그 입장권 예약을 했거든요. 근데 여기 앞에서 우리는 액션 캠을 찍어야 되니까 액션 캠을 사야 되는데 액션 캠 이 인 기준으로 삼만 원을 하면 프리 패스를 그냥 들어갈 수 있대요. 아, 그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?
네. 여기 한 분만 성함이랑 연락처 다.
이거 못 쓰는 거예요.
저희 카메라 대여해드리는 거라 연락처 다.
아, 먹고 튈까봐. 야,
자, 이제 드디어 액션 캠 다 설치했고요. 자, 이제 들어갈 거야, 이제.
씨, 오, 내, 내가 지금 이거 삼 년 만에 온 거야.
중도 포기할 건가요?
아, 중도 포기 왜 해요, 내가? 와! 아니요!
액션캠 분들 먼저 입장하실게요. 어깨에 손 올려주시고 왼쪽으로 붙어주세요.
오, 예.
아, 네.
오. 그러니까 빨리빨리 가면 되잖아. 나 이거, 아니, 근데 이거 매년마다 하는 거라.
아, 천천히, 천천히 가야 돼, 천천히.
내가 지금 이거 삼 년 만에 온 거야.
아, 천천히 가야 돼, 천천히.
익숙해져 있어.
천천히. 내가 왜 이걸 하려고 <laughs> 같이 따라 들어왔는 중이야.
<laughs> 아니, 같이 들어와야죠. 일심동체잖아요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입장 도와드릴게요.
어, 예. 가면 돼요? 와, 왜 엄청? 야, 장난 아니네. 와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하하하하. 아, 죽인다, 야.
어.
와, 예. 어, 예스. 오.
다 천천히 가자고.
아, 왜 이렇게 천천히 가요?
천천히 가요. 우리가 찍을 수 있지.
그냥, 와, 장난 아니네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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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야, 야, 대박이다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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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와, 와, 왜 이리 밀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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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니네. 와, 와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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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! 아, 와, 저번 매일 매일마다 보는 것 같아. 와, 와, 호러메이즈, 야, 죽여준다, 이씨.
아, 근데 아, 생각보다 진짜.
어, 어, 잠깐만, 야, 야, 고프로 떨어졌어. 죽어! 아! 와!
와! 아니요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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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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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 와! 장난 아니다. 와! 와! 어.
아,
야, 진짜. 와. 와, 근데 왜 뒤에서 안 쫓아오지?
쫓아왔어.
아, 쫓아왔어요? 아, 쫓아왔는데 그렇게 됐어?
천천히 왔어. 이렇게. 이렇게.
아.
계속 내 뒤에 쫓아오더라고.
와. 와.
어땠어?
텐션 더 올라갔어.
어땠어요?
너무 재밌어. 와!
아.
야, 재밌었어요?
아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섭진 않았어.
아니, 내가 빨리 가니까 그렇지. 아니, 근데 좀, 아니, 근데 귀신들이 좀 와 이러면서 덤벼들어야 되는데 안 덤벼들어갖고 내가 너무 소리 질러갖고 내가 내 하이 텐션으로 죽은 것 같아.
아니, 천천히 가라 했잖아, 내가. 어.
내 하이 텐션으로.
아, 그.
그러니까 다음으로 가볼까? 호러사파리 가자, 빨리.
자, 다음엔 호러 사파리요.
빨리 호러 사파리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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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출발. 저 Let's get it. Let's get it. Go go go.
오늘 호러메이즈랑 호러사파리 즐겨봤고요. 놀이기구는 난 진짜 안 탔어. 왜냐? 너무 무서워. 진짜 그거 하면 하기스 한 열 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끝내버리고.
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Beautiful day. It's a beautiful day.